감자는 다 크네.
반대편으로 걸어갈 수 있긴 한데.
이 대상이란다. 이 간이 간이 이렇게 두르고
이거를 이거
저 아니, 들어오긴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하나 맛있지 않는 거야?
홍시, 홍시가.
이거 한 박스 들고 가면 안 될까?
아, 무겁다.
한 박스 안 무거워요.
멀어가지고 너무 먼 데서 와가지고.
세 박스 이상 되면 주소가 가져갔다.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만 천 원, 이만 원. 아, 예.
몇 킬로입니까?
오 킬로요.
오 킬로? 반청 더 있겠네.
있어요?
네.
어, 안 드시, 지금 안 드시고 겨우 생강 고생하시다 일주일.
일주일 뭐라고?
네, 겨우 생강. 아, 요거는 드셔도 돼요. 예.
뭐예요?
몇 개예요? 이만 천 원이요.
이건 이만 천 원이고.
이건 한 박스 이만 원이요.
예. 네, 사진이 좀 한 장 보내주세요.
계산하셨어요?
네. 이게 목소리가 날카로워가지고. 가세요.
어, 애들하고 애들 아빠 하루만에 다 먹는 거. 과일 앉아서 사과 세네 개씩 막 깎아.
어, 좀, 좀 많이 줘놔. 이 아가씨들 좀 많이 줘놔, 선생님들. 어, 선생님들 좀 많이 줘놔. 예.
오백 무슨 됐지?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서른네 개. 서른네 개? 서른네 개. 위에 지금 그거 그거. 금방 위에 넣어.
이거 떠지나 이거.
어, 요, 요.
예?
사장님 이거 주세요.
아, 예. 차인데 차이가 있지. 잘한다, 잘한다.
하나 더? 하나 더? 한 개 더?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한번 보고 확인해 보고.
없더나? 어? 저 밑에가 사온다. 어, 빨리 따라와서. 내가 따라갈 입장이 못 된다, 왜갖고.
아이고.
이 양반 친구들 오늘 모두 오셔가지고.
원래
이거 며칠 놔뒀다.
홍신한테 판다. 아, 홍신한테 드시래요. 홍신한테 파네. 홍신 라떼 해가지고 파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오뎅 세 개요? 네.
어디 또 가십니까?
그러면 닭꼬치에 오뎅에.
여기 있어요. 가게 어디세요? 가져다
맛있는 밥을 먹는 거야.
사건 치매다. 막 지금 뭐.
예, 시식회 하려고 하나.
감사님도 오시죠. 감사님 오시죠. 예, 같이.
맛있게 드세요.
이천 화이팅!
저희 그 축제는 저기거든요. 저쪽인데.
힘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요? 마지막이거든요. 같이 한번 박수 함께 들어갈게요. 박수! 더 크게, 더 크게! 후! 들어갑니다! <laughs> 터질 것 같아! <laughs> 예! 들어가요! 박수! 터뜨리면 어떡해! 나도 해야지! 왜 터뜨렸어? 왜 터뜨렸어요? <laughs> 아니, 힘들게 들어갔더니 왜 터뜨리는 거야? 선생님, 터뜨리면 안 돼? 나, 나 위험할까봐 그랬지? 어, 야, 괜찮아. 아, 선생님 때문에 풍선 하나 더 써야 되잖아. 여러분, 이거 풍선 비싼 거예요. <laughs> 터뜨리지 마. <laughs> 진짜. 나 다칠까봐 그런 거야. <laughs> 다시 할게요. 진짜 터뜨리면 안 돼? 가만히 있어요. <laughs> 진짜. 아, 이런 일은 처음이네. 해볼게요, 다시. 다 같이 좀 해주세요. 이게, 이게 무섭거든요. <laughs> 여러분, 목소리가 큰 힘이 됩니다. 할 수 있죠? 다시 할게요. 아, 슈퍼맨, 아, 잠깐만, 슈퍼맨. 나 여기 물 한 모금만 줄 수 있어요? 여기 물 있어, 물. 어, 그거 물. 나 달라고. 물 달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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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그만. 그만 줘요, 그만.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멋진 마무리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시작! 시작! 시작!
간다. 슈퍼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좀 잡아줘. 어, 다음 거. 슈퍼맨. 슈퍼맨. 아, 잠깐만, 슈퍼맨. 너무 멀잖아요. 아, 슈퍼맨. 너무 멀어요. 아, 슈퍼맨. 아니, 그러니까. 아예 붙여주세요. 더 붙이세요. 제발 한 번에 붙여줘요. 아예 붙여줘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시작! 다음 거. 조심해. 괜찮아요? 어, 슈퍼맨, 나 이거 끝까지 잡고 있어야 돼요. 내가 내려갈 때까지 잡고 있어요. 그거 놓으면 나 떨어져요. <laughs> 마지막 점프 할게요. <laughs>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힘들어, 힘들어. 어, 멋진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여기 많이 도와주시는 슈퍼맨에게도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laughs> 슈퍼맨 고맙습니다. 마지막 점프할게요. 멋있게 마무리할 수 있게 하나, 둘, 셋, 시작! 어, 무서워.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간다. <laughs> 이야! 꽉 잡아. 예! 짜! 예! 짜! 아이고. 아, 씨. 잠깐. 예! 성공! 슈퍼맨, 여기 여기 박수 부탁합니다.
아, 이거 만드는 것 같다.
귀엽죠? 마지막이라고 마음껏 그리라 했어. 커피 한잔 드셨어요?
왜 안 돼, 가면. 안 돼.
네, 지금 체크리스트는 완료가 되었고요. 이 단계로 넘어갈 거거든요. 이 단계는 이제 원풀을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일 단계 체크된 것을 한번
원과 풀을 체크해보도록
저희가 내
다 쓰신 체크리스트는 저에게 넘겨주세요.
보도가 이만큼 있다는 걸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고요. 이제 저희가 이 단계로 본격적으로 넘어가 볼 건데 저희 이 단계는 원풀 진단을 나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갈 때는 저희가
원풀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옆에 그 아래에 있는 시트
저희들은 교육하는 내용인데요. 저희들은 이거 만들지만 교육도 같이 수업을 하는 거예요. 김천시 평생교육원 수업 내용입니다.
교육원에서요?
네네네.
여러분, 오늘의 메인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Are you ready?
엉망진창
여지경 세상만사 알 수 없는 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세상이라지만 흉악범죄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으니 그 못된 심성이 원흉이라. 아동방이 군자지국이요 내 지방이라. 수백 년 전 조선팔도에도 고약한 신보로 이름 날리던 두 미연놈들이 있었으니 내일을 테니 더 똑똑히 들어보시오.
이 무대를 빛낼 오늘의 주인공, 무서운 미모와 아름다운 피지컬의 소유자 홍코너, 그 이름은 앵두구멍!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떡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쌀 퍼주고 고기 사 먹고 독인 잡고 욕 자르고 죽은 들과 싸움하기 잠자면 이갈기와 배긁고 발목 떨고 한밤중 무릎 물고 오고 가는 행인 가려 담배 달라 신랑 정자 밑에 옷통 먹고 다짜 배당 자래기와 신부신랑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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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들어서며 동창에 입을 대고 우리야.